주식 하시는 분들의 모든 관심사는 수익입니다. 수익을 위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금요일 밤 뉴욕 증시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이제 소비자 물가 지표가 전망치를 상회하면서 경기 회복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있지만 기술주가 약세를 보이면서 혼조세를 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말씀드릴 종목은 현대차입니다. 현대차는 이제 국내에서 누구나 아는 기업이죠. 대기업이기도 하고 유명한 기업인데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업황이 안 좋아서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이제 click to buy라든가 비대면 플랫폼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이제 실적을 내는 오히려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최근에 개별 소비세 감면 정책 효과 등으로 작년 동기 대비해서 오히려 증가했죠. 그러니까 이런 정부의 어떤 기업 친화적인 정책도 중요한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최근 이제 자동차 시장을 보면요, 이제 기존의 어떤 승용차보다는 SUV가 상당히 잘 나갑니다. SUV가 아무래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정말 편리하죠. SUV가 수납 공간 더 많고 공간 차체 자체의 크기도 크기 때문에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의 골프백이라든가 낚시용품 아니면 캠핑용 캠핑 장비, 등산 장비 이런 거 다 넣을 수 있으니까 SUV가 정말 이제 많이 팔리는 것 같아요. 전 세계적인 트렌드인 것 같고요. 정말 이 SUV 선호 추세의 심화가 좀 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이제 SUV에 대한 어떤 매출이나 어떤 판매 대수를 봐도 정말 많습니다. 네, 그런 이제 상황 속에서 정말 이제 현대차가 그것 때문에 상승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 SUV가 많이 팔려서 상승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이런 것도 있죠. 그린 뉴딜에 따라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소차 이제 투싼 FC EV를 출시했고요. 이미 13년에 출시를 했고요. 7월에는 이 트럭을 양산했습니다. 이게 엑시언트 모델인데요. 이제 수소 전기 트럭으로 스위스로 이제 수출을 시작했고 이제 유럽을 지금 공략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현대차가 만든 수소 전기차 누적 판매량이 1만 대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기술력이 어느 정도 있고 이미 개발을 완료했고 제품도 출시를 했고 그린 뉴딜이 이제 그거잖아요. 이제 자동차 시장 자체가 자동차가 정말 이제 전자제품에다가 친환경적인 하나의 그냥 전자제품이 돼버립니다. 자동차가 과거처럼 이제 어떤 기계, 장치, 어떤 차량 이런 것보다는 하나의 플랫폼 아니면 전자, 이제는 테슬라도 그런 말을 하죠. 이제 자동차를 업데이트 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이제 트렌드 자체가 많이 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현대에서는 이제 15일에 내일이죠. 내일 이제 투싼 공개 행사를 라이브 이제 온라인으로 하죠. 이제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뭐 오프라인으로 못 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이제 생중계하게 되는데, 이게 190여 개국에서 모바일이나 PC로 전부 이제 뭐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이제 정말 이런 시대에 맞는 어떤 기업들이 대응 경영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고요. 정말 이제 기존의 오프라인 영업 방식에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완전히 바꿨음에도 현대는 정말 실적을 냈고 오히려 그게 정말 편리하다는 거죠. 소비자 입장에서도 집에서 그냥 자동차를 주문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아마 현대가 지금 상승하는 이유가 투싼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있고 뭐 그린 뉴딜로 인한 어떤 기대감도 있겠지만 이것도 정말 장기적으로 보셔야 될 하나의 이슈인데요. E-GMP라고 Electric Global Modular Platform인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동차는 이제 전자제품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제 부품 자체도 완전히 뭐 교체가 될 거고요. 정말 이제 뭐 완전히 그냥 이제 자동차 안에서 쉬면서 뭐라 그러지? 그냥 자동차 안에서 정말 하나의 휴식 공간, 뭐 엔터테인먼트를 즐기는, 정말 자동차 안에서 영화를 보면서도 내가 목적지에 도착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올 거고요. 그래서 이런 그 현대차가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앞으로 뭐 몇십 년을 본다면 정말 이런 그 사업에 대한 피벗, 이런 미래에 대한 어떤 대비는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이 플랫폼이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고요. 이게 현대차 말고도 기아차도 이거를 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자동차들이 만들어질 거고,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 그 UI 인터페이스 자체가 달라지겠죠. 자동차 내부에서 뭐 나중에 핸들이 진짜 없어질 수도 있어요. 네, 그런 어떤 시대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 이런 어떤 이슈들도 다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대차 지금 17만원 후반대에서 좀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기관 외국인 매도세 나오는 상황에서 지금 개인이 최근에 매수하셨는데 아마 16만원에서 17만원 사이에서 매수하셨을 것 같아요. 지금 한 4%에서 뭐 한 8%, 10% 뭐 수익 중이실 겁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현대차를 여기서 뭐 25만원, 30만원 말씀드리기는 쉽지 않고요. 현대차가 아무래도 규모가 우리나라에서 손가락에 드는 기업이고 시가총액이 크다 보니까 이게 뭐 여기서 또 급등 뭐 10%, 20% 상승, 매일같이 막 10% 상승해서 뭐 25만원 돌파하고 30만원 되고, 그거는 아예 진짜 몇 년을 보시던지 그렇게 그렇게 되기가 현재로서는 우선 쉽지 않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 18만원 초반 중반 넘어가시면 분할 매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어떻게 보면 목표가를 높게 잡아드리지는 못하는 이유가 이제 시가총액이 정말 큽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이슈가 있다고 해서 급등할 수 있는 어떤 종목은 아니고요. 그래서 그냥 적당히 어차피 수익인 상태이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수익을 내셨으니까 분할 매도 하시면서 천천히 천천히 매도하셔도 괜찮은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현재 지금 시장에서 코스피는 이제 외국인 기관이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닥은 개인이 매수세를 보이는 가운데 양지수, 네, 빨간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우선 오전 시장에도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전